여러분은 어린 시절 꿈꾸던 어른이 되었나요? 우리 아이들의 꿈을 지키고 싶습니다. 학부모를 위한 진로 레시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진로레시피 민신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진로레시피 이은주입니다. 벌써 12월인데요. 제 고향은 사과가 많이 나는 곳이에요. 12월 말쯤이면 사과나무에 사과가 정말 주렁주렁 열리는데 그걸 다 수확하고 나면 그 불그스름했던 사과밭이 한 해의 결실을 끝낸 메마른 나무줄기만 무성하게 남게 됩니다. 사과를 다 내어준 나무들을 보고 있으면 아, 이제 정말 한 해가 저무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올해 고3이었던 학생과 학부모님들은 수능이 끝나고 이것저것 이제 원서 넣으면서 이번 달을 바쁘게 보내셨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저는 어쨌든 수능이 끝나고 나면 다사다난했던 2016년 이 썰물처럼 쓸려가고 연말의 고요함이 깃드는 것 같습니다. 쉼없이 이어지던 생명순환과 풍성한 결실이 대단원의 막을 내리는 느낌입니다.
네. 이렇게 사방이 잠잠해지면 한 번쯤 자기 자리로 돌아와서 자신에 대해, 아이에 대해, 부모에 대해, 가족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 보게 되기도 합니다. 한 해 내가 잘 살았나? 앞으로는 어떤 길을 만들어 가야 할까? 나는 좋은 부모였을까? 좋은 선생님이었을까? 우리 가족은 올해 괜찮았나?
이런 기분을 안고 오늘도 김지연 상담사님을 모시고 상담사가 들려주는 행복한 진로, 행복한 가정, 행복한 교실 이야기를 들어볼까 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와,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선생님 오늘도 밝은 얼굴로. <laughs> 네,
그러니까요.
네.
항상 이렇게 힘드신 분들을 만나실 텐데, 네, 항상 표정이 밝으신 게 정말 진정한 상담가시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언제나 뭐. 그러니까요. 그렇죠.
뭐 그렇다기보다는 미모가 안 되는 걸 웃음으로 승부하는 거지요.
네. <laughs> 아우, 안 보실 분들은 지금 정말 오해하실 수 있는데 아주 미인이십니다, 정말.
그러지. <laughs> 예.
네, 동안이시고.
아이고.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밝은 분들 뵈면 그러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뭐 영화 보는 거 좋아하고 뭐 이러긴 한데 요즘 뭐 경계도 너무 힘들고 힘든 일이 많다 보니까 영화를 보더라도 조금 재밌는 코미디를 찾게
네.
네, 맞아요.
되고, 그리고 이제 뭐라 그럴까, 케이크를 먹더라도 이렇게 뭐라 그럴까, 좀 밝은 거, <laughs> 다크 이런 거 안 먹고 좀 밝고 단 거 이런 거 찾게 되고, 좀 요즘 이게 내가 허약한가 생각도 들게 되고 경제 탓인가라는 생각도 들고 합니다.
<laughs>
근데 선생님 뵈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네.
밝은 분이 옆에 있으면 저도 밝아지고 네거티브 주변에 두고 싶지 않아요.
네.
네거티브들.
<laughs>
그건 진짜 필요합니다.
<laughs> 네거티브들 진짜 두고 싶지 않아요.
네, 옆에 있으면 옮게 돼요.
네.
예, 진짜 전염병만.
바이러스랑 비슷합니다. 네.
예, 아, 저,
네. 아우, 저는 김지연
<laughs>
예.
선생님이랑 이렇게 항상 연락을 하고 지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아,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 이제 진로 레시피가 학부모를 위한 진로 방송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진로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그러니까 아이들이 진로 선택을 위해 이제 가장 중요시할 것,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 게 진짜 진로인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뭘 좀 중요시하면 좋을까요?
네. 상담가의 입장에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저 김지연 상담가님도 자녀분이 세 분이나 계시다.
둘이요.
아, 둘이 네, 다 성장하셨다는 그런 말씀을 들었거든요.
네. 아, 그럼요.
그 과정을 이제 임상을 아마 다 치르셨기 때문에.
다 키웠습니다. 네.
임상
<laughs>
<laughs> 아, 네, 네.
좋다.
그럼요. 딸도 있고 아들도 있기 때문에 아주 분명한 임상을 충분히
네. 아, 충분히, 네.
그러니까
<laughs>
치루었지요. 네.
진로에서 또 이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보통 한 70% 정도가 아이들의 70%가 아, 난 내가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상담가 선생님으로서 좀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진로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요즘만큼 진로 얘기를 많이 하는 적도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예전에도 진로가 없었던 게 아닐 텐데 요즘은 더 어린 나이에 진로 교육을 하고 진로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는데 제가 진로에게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 어머니들에게 얘기한다면 학부모님들에게 우선은 정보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적어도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알 수 있을 정도의 정보. 정보도 안 주고 넌 뭐 하고 싶어? 계속 물어보니까 애들이 제가 요새 중학교 자유학기제도 수업을 들어갔었거든요.
아, 네네.
프로그램을 짜서 들어갔었는데 아이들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뭐 되고 싶냐 하고 뭐 할 건지 쓰는 거에 지긋지긋해 죽겠대요. 그래서 자기는 일관적으로 하나 골라서 쭉 쓰고 있대요.
천재인데?
네.
<laughs>
딱 그 얘기했어요.
<laughs>
너 융통성 있구나. 그래서 제가 바로 걔 좋은 점을 찾았어요.
네. 음.
너 되게 지루한 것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구나.
<laughs>
그랬더니 아, 그런가요?
어.
다 생각 없다 그러던데요.
어.
그래서 아, 생각 없는 건 아니지.
<laughs>
네가 어떤 걸 선택했으니까.
어.
자기가 선택한 거잖아요. 그럼 그 선택한 직업이 무엇인지 물어봤어요.
네네.
그랬더니 얘가 자기 나름대로 이 막 선택했다고 하는데 사람들은 막 선택하는 게 없습니다.
아, 네.
무의식 중에 아이들은 뭔가 그래도 자기랑 관련 있는 걸 적어요. 관련 있는 거.
어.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듣다 보니까 저 계속 물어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너 뭐 할 거니?
그래.
<laughs>
네. 그래서 무엇을 하고 싶은지 지금 알 정보가 없는데 자기가 알고 있는 직업이 몇 개나 있냐
네.
맞아요.
물어보면 어른들도 어머니들요. 자기가 알고 있는 직업이 20개에서 30개를 넘지 않아요.
그쵸, 그쵸, 그쵸.
애들은 그거보다 100개 쓰는 어머니 못 봤어요.
많아야 100개 쓴다고 하시더라고요. 많아야.
네.
50개도 어렵고요.
저도 100개를 다 못 썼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네, 어렵습니다.
100개 생각보다 어려워요.
네, 그래서 이런 거 한 번도 직업이 뭐가 있는지 한 번 정보를 주지도 않고 아이한테 자꾸 뭐가 좋으냐고 물어보니까 애가 미칠 노릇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적어도 정보를 좀 주자. 애들에게 어떤 식으로든. 되게 많습니다. 인터넷에 정보가 아주 흘러 넘쳐요.
맞아요.
커리어넷에 들어가면 무료로 모든 진로 검사와 진로에 대한 어떤 재미있는 그런 것들을 다 볼 수 있거든요.
네.
적어도 그 정도는 선행돼야 된다. 또 하나는 자기 이해의 경험이 좀 있어야 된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애가 자기가 뭔지 좀 알 수 있는 기회가 있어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 자유학기제도 그런 좋은 기회이기도 하고요. 초등학교 때도 아이가 뭔가 진로와 관련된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기회를 주어야 돼요. 얘가 관심 있는 게 있다면, 없다면 더 넓게 주어야 되겠죠.
네, 네.
넌 왜 이렇게 하고 싶은 게 없어? 이렇게 물어보면요. 애가 더 난감해집니다. 그다음부터는 더 대답을 하기가 싫어지죠.
그쵸.
하고 싶은 게 없다면 아, 그럼 너는 더 많은 경험이 필요하구나예요. 더 많은 경험이 필요하구나. 그거에 대한 어떤 경험을 주어서 자기 이해의 경험을 해볼 수 있도록. 또 하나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기에는 너는 어떻게 살고 싶은지 물어봐야 돼요. 넌 어떻게 살고 싶으냐. 꿈이 있잖아요.
네.
그거부터, 즉 방향부터 정해야 해요. 제가 그래서 자유학기제에서 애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가 만약에 서장훈처럼 건물이 있다면 넌 뭘 하고 싶어?
<laughs> 왜 이렇게 빵 터지셨어요?
그러면 애들이 의외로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엄청 잘 나와요.
<laughs> 아.
왜냐하면 현재 가진 자기의 조건을 넘었잖아요.
네, 네, 네.
대부분 왜 뭐가 하고 싶은 게 없겠어요. 예를 들어 나는 축구를 하고 싶어요. 그렇지만 내가 알아요. 벌써 반에서 뛰어봐도 알아요. 내가 축구 선수 되기 틀렸다는 거. 애들이 굉장히 객관적으로 정확하게 자기를 판단해요.
저 질문은 제가 요번에 연말 동창회 때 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제 친구들에게.
<laughs>
자,
<laughs>
그러면
너희들이 <laughs> 그럼 너
45인 친구들에게. <laughs>
제가 이것을 중학교 애들에게도 해봤지만 부모와 자녀가 같이도 해봤어요. 둘이 같이 해봐라.
네.
그 가족 프로그램에서. 현격하게 자기의 가치관이 나옵니다.
아.
그럼 처음엔 애들이, 중학교 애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아, 선생님 하긴 뭐래요. 임대업 하려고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해요. 건물이 있잖아. 이미 돈이 있다는 뜻이야. 그러면 뭘 할 거냐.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돈이 벌써 있다고요? 건물이 있는데 돈이 이미 있어. 네가 임대업을 하고 싶다면 밑에 3계층만 임대업을 해. 나머지에 뭐 할 거야? 그러면 애들이 자기가 원하는 게 나옵니다. 원하는 게 나와요. 분명히 방향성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방향부터, 즉 자기 인생의 가치가 뭐에 있는가.
네.
그렇게 건물을 주었는데도 죽도록 가정을 만드는 애들이 있어요. 집, 집, 집.
가정요? 집.
그런 애들은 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그러니까 행복한 가정이 너의 가치관에서 되게 중요하구나. 그럼 자긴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자기가 뭐의 가치가 있는지를 먼저 알아야죠. 인생의 가치가 자기가 어디가 추구하는 방향이냐. 그래서 애들에게 그런 질문을 막연하게 하지 마시고 그렇게 해보세요. 네가 서장훈처럼 건물이 이미 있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넌 뭘 할 거야 거기에다? 그러면 그때 진짜 자기가 하고 싶은 게 나타나요.
아, 이게 정말 맞는 말씀인 것 같은 게 아이들한테 진짜 뭘 하고 싶냐고 물어보면 부자가 되고 싶다, 돈을 벌고 싶다 그렇게 얘기하는 게 대부분이거든요.
와.
근데 그런 경제적인 어떤 가치를 걷어내고 진짜 그게 있다고 생각하는 상황에서 장애가 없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장애가 없는 상황에서 너 뭘 하고 싶냐고 물어보면 진짜 하고 싶은 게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네.
듣다 보니까 아이가 만약에 조금 영특한 아이나 좀 센스나 이게 좀 개그 본능 있는 애들, 그럼 아빠가 서장훈 해주는 거야? 뭐 이런 얘기 할 것 같기도 하고.
네, 맞아요.
<laughs> 아빠가 밀어주나?
어머니들은 그 와중에도 굳이 굳이 임대업을 합니다.
뭐 이런 얘기 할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것도 얼마나 구체적이냐면요. 1층에는 안정적으로 은행 임대를 하고요.
그렇지.
2층엔 카페, 이렇게 3층엔 학원 너무 구체적으로 해놔요.
병원 막 이런 거.
그리고 4층과 5층에 자기 집과 자녀의 집을 마련합니다.
네.
그러니까 어머니들이 생각하는 건 굉장히 확고한 거죠. 이미 돈이 있어야 되고 이것이 인생의 목표라는 것이 너무 분명하게 있는 거예요. 근데 자녀들은 굉장히 자유롭게 나옵니다.
네. 아, 왜 안쓰럽죠?
그러니까 안쓰럽기, 그러니까 좀 그래요.
<laughs>
근데 되게 너무 설득력이 있는데, 너무 안쓰럽습니다 진짜.
네. 네.
근데 난 질문할 것 같아.
네.
<laughs>
<laughs> 그 상담가님도 이제 자녀 두 분을 키우셨는데 그 자녀 두 분의 진로에 대한 조언을 이런 식의 임대업으로 얘기하지는 않으셨을 것 같고.
<laughs> 네. 그렇죠.
네.
저는 뭐 아이들하고 대부분 어린 시절에 사이가 많이 좋았어요.
음.
그래서 크게 그렇게 진로 문제를 늘 얘기했죠.
아.
늘. 넌 뭘 하고 싶은지 아니면 넌 뭘 잘하는지.
음.
그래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작은 애는 이제 남자아이인데 걔는 좀 어려움이 있었어요.
음음. 네.
큰아이는 그런 것에서 되게 조금 유연하게 잘 큰 편이라 자기 진로를 잘 정했고 자기가 예를 들어 다중지능 검사라든지 진로 검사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자기가 객관적으로 어떤 것에 능력이 있는가 또 자기는 뭘 추구하는가 이거에 맞춰서 직업을 정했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었어요.
음음. 음. 음음.
그래서 걔는 되게 멋내는 걸 좋아했기 때문에 정말 택배 아저씨가 우리 집을 너무 잘 알아요.
네네. 음음.
너무 많은 물건들이 집에 옵니다.
어어어.
그래서
가슴 아프셨겠어요.
아.
저도 부모 된 심정으로.
되게 되게 오랜 동안 힘들었는데 제가
네.
<laughs>
저러다가 어쩌려고 저러는가 이런 순간에
쇼핑 왕이 되겠죠. 네. 어.
화장품 회사에 취직했습니다.
와.
어.
그래서 화장품 회사에 가서 자기가 여기가 자기는 이런 아름다운 것이 널려 있는 곳에서 일하는 것이 너무 좋다는 거예요.
아.
포장만 해도 재미있대요.
훌륭하다.
어.
그래서 자기에게 맞는 진로죠.
훌륭하다.
그런 것이.
네네네.
그런데 작은 아이는 되게 그런 거 좀 어려웠어요. 그런 부분은.
음.
그래서 중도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저는 그냥 아이에게 늘 그렇게 얘기합니다. 너가 무엇을 해도 괜찮아.
아.
무엇을 해도 괜찮아.
음.
네네.
걱정하지 마.
음.
음.
그래서 아이가 이제 그러죠. 엄마는 그래도 정말 괜찮겠어?
음음.
음.
아이들은 사실 엄마가 어떤 기대를 하느냐가 진로에서 되게 중요한 문제예요.
음.
정말로요. 그래서 엄마가 괜찮겠어? 엄마 내가 혹시 좋은 대학을 못 가도 괜찮아?
음. 음.
또는 이 직업을 해서 내가 직업을 잘 못 가져도 괜찮아? 엄마는 정말 괜찮냐고 물어봅니다.
음음.
그래서 괜찮아.
음음.
엄마가 어떻게든 돈을 벌려고 생각 중이야.
음.
괜찮아. 너 뭐 할지 잘 생각해.
음음음. 음.
괜찮아.
음.
시간이 있어. 그런 부분.
음음음.
그리고 또는 진로 중간에 바꾸어도 괜찮다고 얘기합니다.
어.
진로를 바꿀 수 있어.
어.
그것이 확정된 것이 아니야.
어.
뭐든 바꿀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하고 저도 직업을 3번이나 바꿨기 때문에 그런 거에
네네.
음.
대해서 저는 그렇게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진로를
음.
아.
바꿀 수 있다.
어.
방향성만 네가 뭘 하면 좋을지를 생각해라.
어.
그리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저희 아이가 만약에 되게 어떤 그런 회계사 같은 게 되고 싶어요. 그런데 자기 성적이 거기에 미치지 못해요.
네네.
그
음.
음.
시험에 통과 못할 것 같아요.
제일 가슴 아픈 사례죠.
제일 가슴 아픈 사례죠.
음음.
그럴 때 제가 그래요. 회계사를 못하면 회계사가 있는 사무실에서 그와 관련된 일을 하면 어떨까? 그렇죠?
음.
그 일을 하되 그 일의 수준을 낮추면 돼요.
음.
그것을 어머니가 또는 부모님들이 주변에서 그걸 인정해 주면 됩니다.
맞아요.
음.
음.
근데 이제 자주 얘기를 하셨다고 했는데 아이들한테 자주 얘기할 때 어떤 물음을 해야 되는지 조금 "너 뭐 하고 싶어?" 이렇게 물어보는
그치.
그러진 않죠.
거는 아니고 뭐
네.
최고는 밥상머리에서 너 뭐 할 건데?
<laughs>
<laughs>
<laughs> 그냥 뭐 그냥 평소에 물어봐도 뭐 "뭐 하고 싶어?" 이거 말고 어떤 식으로 물어봐야 될까요?
그럼 뭐 그렇게 질문을 그렇게 한다기보다도 아이가 집에 오면 저희 좀 이렇게 좀 자유롭습니다.
음음. 음.
그러니까 애가 무슨 얘기를 하든 그런 거에 대해서 너 버르장머리가 없다든가 말대답을 한다든가 그런 걸 주지 않아요.
어. 음음음.
그냥 아이가 얘기하면 뭐든지 얘기하고 격렬하게 뭐 의견이 다를 땐 토론도 해도 그것 때문에 아이에게 어떤 제재를 주지 않아요.
음음. 음. 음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아이하고 막 토론을 해서 막 격렬하게 싸웠어요.
어. 음음.
진로 문제로. 그리고 나서 그것 때문에 아이를 구박한다든가 너 그럴 줄
어어어.
제재
알았다든가 벌을
어어.
및
어어.
준다든가 뭐 그런 제재를 주지
복수.
어.
않아요.
체벌을 하지 않는다는.
네, 어떤
<laughs>
그러니까
식으로든.
어.
이거 머리 노란
그러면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어.
애들이나 가능한 걸.
어.
훌륭하시.
머리 노란 애들 그렇죠.
어.
그렇죠.
근데 저도 사실 어린 시절에 굉장히 반항적인 아이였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에 대한
아.
아.
이해가 깊습니다.
어.
<laughs> 제가 자랄 때 제일 많이 듣던 말이 엄마가 너 같은
어. 네. 어.
음.
딸을 꼭 낳아라 이런 말하고 너 그런 식으로 말대답하다 언제 한번 큰 코 다친다 이런 말.
<laughs> 아.
네, 이런 말들을
네네.
아.
너무 많이 들었기 때문에.
상담가의 자질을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laughs> 저희
<laughs>
<laughs> 네.
어머니가 경험을 주었다고 할 수 있죠.
아.
<laughs>
<laughs>
그러면 이제 지금 부모로서의 이제 역할에 대해서 이제 경험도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제 부모의 아이 양육이나 이제 교육 태도 중에 이제 이게 굉장히 책마다도 다르고
네.
맞아요.
EBS 하나만 보더라도 이게 한 방송국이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다양한 이야기
맞아요.
네.
시점을 내놔 줍니다.
네.
그래서 많이 헷갈리기도 하는데요. 흔들리지 말아야 할 지점이 있다면 좀 부모로서 뭐가 있을지 좀 그냥 이것도 물론 또 다르겠지요. 하지만 또 경험해 보신 상담가 많은 아이들을 만나보셨기도 하고요. 또 어머니의 경험도 있으시니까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보통 기준이라는 게 저는 있는 것 같아요. 기준이 어디에 있느냐. 어머니가 만약에 자기 이해를 해봤을 때 나는 도저히 아이들을 예를 들어 엘리트 집단에서 아이가 뒤처지는 걸 난 볼 수 없다. 날 아무리 생각해도 난 그럴 수 없는 사람이라면 그것이 자기가 그렇다면 그것을 완화해서 아이하고 어떻게 그 진로를 이끌어갈지 좀 더 민주적으로 이끌어갈지 생각하는 거지 모두 다 저처럼 또는 다른 방송에 나오는 것처럼 책에 나오는 것처럼 할 수 없습니다.
네.
가정마다 달라요. 가족의 가치관이 있겠죠. 그런데 받아들이게 하는 방법이 문제인 거잖아요.
네.
근데 그 고비가 있는데 제가 이것을 이제 고비를 시기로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 입학 앞두고 7살일 때 엄마들에게 가장 고비가 옵니다.
네.
즉 민주적 양육을 하던 엄마들도 이제 내가 괜찮을까에 대한 아주 굉장한 불안을 가져오죠.
그렇죠.
학교에 가서 얘가
그렇죠.
네, 네.
적응할 수 있을까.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주변의 얘기에 휩싸여서 갑자기 불안해지면서 학원을 얘가 하나도 안 다녔더니 애가 너무 뒤처질 것 같아. 이러면서 막 학원을 보낸다든지 이런 1차 고비가 옵니다.
네, 네. 네.
또 2차 시기는 언제 오냐면요. 초등학교 4학년이 됐을 때예요.
4학년 때.
네.
그렇죠.
네.
학습의 의미가 굉장히 깊어지고 난이도가 생길 때 학습차가 나기 시작할 때 내가 그동안 잘못 살아왔고 얘를 잘못 가르쳤다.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잘못 살아왔다 정도까지?
이때부터라도 더 이상 늦으면 안 되겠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laughs>
이러면서 2차 고비 시기에 이제 사교육을 엄청나게 시키게 됩니다.
네. 네.
아이를 구박하기 시작하고요.
그렇지요.
네.
애들이 뭐라 그러냐면 이때 엄마가 달라진다고 해요. 우리 엄마가 예전엔 안 이랬는데 이때부터 달라져요.
아. 네. 아.
이제 학교 가서 학부모회라도 갔다 오면은 갑자기 불안감이 엄습하면서
음. 음.
그럼요.
나만 뒤처지고 있다는 느낌을 현격하게 받게
그럼요.
어.
되죠.
저는 초등학교 5학년짜리가 고등학교 수학 문제 푸는 거 보고
네, 그런 식이에요.
아, 맞아요.
네.
확 돌아가요, 그냥.
네.
물론 아직 아닌데 <gasps> 이런 걸 했죠.
음.
네, 네.
국제중학교 가려면 해야 된다고 합니다.
네, 맞아요.
그러죠.
아, 네, 네.
아,
그래서 엄마들 사이에 갔다 오면은 자기만 어디 촌무지랭이에서 온 엄마처럼
음.
맞아, 맞아.
내가 애를 방치했구나 막 이런 죄책감에 시달리게 되죠.
그렇죠.
네.
3차 고비는 제가 보통 쓰나미가 몰려온다고 합니다. 3차 시기는 이제 중학교에 입학했을 때예요.
어. 네, 네.
드디어 객관적인 성적이 나오기 시작할 때 엄마들은 마음의 쓰나미의 물결에 휩쓸려서 이제는 나는 무엇이라도 하겠다. 내가 너 따위의 정서 따위는 관심 두지 않는다.
음, 음, 음. <laughs>
이러면서 아이를 이제 막 앞세워서 이제 내몰기 시작하고 너 같은 놈은 처음 봤다는 둥, 너 이런 성적을 가지고 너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네. 네. <laughs>
그렇지.
너 이거 떨어지면 끝장이야.
아.
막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아이들에게 많이 하면서 엄마와의 사이가 이제 현격하게 벌어지기 시작하는 시기예요.
아아아. 네. 네. 아, 들으시는 분 중에서 자기 얘기하신다고 하시는
아,
네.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럼요. 많을 것 같아요.
네.
특히나 요즘은 부모님들의 학력이 높아지면서 우리나라가 대졸자가 굉장히 많은 나라잖아요.
맞아요.
거의
그렇죠.
그렇죠.
70%
그렇죠.
네.
이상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는 사실은 엄마를 속이기가 쉬웠어요. 엄마가 대학에 안 다녔으니까.
네. <laughs>
예를 들어서 저는 뭐 대학교 성적표가 나오지도 않는다는 등 이런 거짓말을 숱하게 했죠.
<laughs>
그래서 엄마가 그냥 믿었어요, 저를. 그래서 엄마가 대학 생활에 대해서 모른다는 것을 이유로 여러 가지를 속여먹었죠.
네. 네. 네.
그런데 요즘은 어머니들이 모르는 게 없는 거예요.
<laughs> 그럼요.
그렇죠.
나도 그런 것을 다 받고 자란 세대이기 때문에 아이의 학습에 너무나 밀착해서 간섭하게 돼요.
음. 맞아요. 네.
아이가 숨 쉴 틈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이에 대해서 이때부터 중학교에 오고 이럴 때부터는 정말 밀착 감시가 붙는 것처럼 축구 같으면 1대1 마크예요.
네네네. 음음음.
그래갖고 얘를 완전히 점령하고 통제하려고 하게 돼서 정말 방법이 없어집니다.
맞아요. 어. 어.
그래서 이러한 세 가지 단계를 저는 크게 보는데 이때 뭔가 갈피를 잡기 힘들어지고 내가 맞게 가는 건지 너무 힘들어지죠.
네네. 네.
그런데 이 고비가 오는 것 자체를 막을 수는 없겠죠. 다 사람이고 사회적 생활을 하는데 아까 말한 대로 자기 가정에 맞게 이것을 어떻게 아이하고 수습할 건가예요.
네네. 네. 음.
우리 가족의 가치가 엘리트로 스카이에 가겠다.
네. 네네.
저는 그것을 꼭 나쁘다고만 보지 않습니다. 우리 가족의 가치가 그렇다면 아이가 우선은 그 정도의 능력이 있는지 정도는 테스트하고 학습을 의지로만 생각하는데 학습은 능력이거든요.
네네. 아. 네. 네. 네.
이 아이가 우리가 흔히 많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네네네. 음.
우리 애가 머리는 좋은데 공부는 안 해요. 그래서 이래요.
음음.
그럴 리가 없습니다.
<laughs>
머리가 좋다는 근거를 제가 가져오라고 합니다.
우와. 네. 근거.
네, 지능 검사로만 되지 않습니다.
네.
그냥 그 수치가 아니라 지능의 각 영역 중에 얘가 학습과 관련된 지능이 높은가 또는 기질 검사를 통해서 이 아이의 의지가 인내력이 그 정도 수준이 되는가 뭐 이런 걸 봐야 되겠죠.
네. 음. 음음음. 네네. 네. 네.
언어 이해력이 높은가, 학습과 관련된 것이 과연 얘가 어느 정도 능력인가, 그거에 맞는 목표를 주어야 되겠죠.
네. 음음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수정하면서 자기 목표에 아이하고 부합할 수 있는지 적어도 그런 과정은 민주적으로 하자.
네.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결국은 부모가 아이의 능력이나 재능이나 흥미나 그런 어떤 방향성을 잘 관찰하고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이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흔들리지 말아야 한다.
그렇죠.
네.
그러면 이게 어떻게 그렇게 하면 좀 아이에 대한 이해가 가정에서 좀 훌륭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음음음.
그래서 이제 하는 건데 근데 아이에 대해서 알려면 그냥 뭐 관찰만 있을 뿐만 아니라 솔직히 아이가 입을 다물어 버리면 그 좀 아이에 대한 이해도 좀 적어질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제 좀 소통도 필요할 것 같은데
음.
네.
이제 행복하고 소통 있는 가정을 만들기 위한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네.
아, 네.
그렇죠. 이것이 제일 중요하겠죠.
네, 네, 네.
소통이 있는 가정.
음, 음, 음.
그렇다면 소통이 있다면 행복하지 않을 리 없습니다. 그래서 소통이 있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소통이 있는 가정과 학교에서도 소통 이런 것이 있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아. 음.
일단 우리가 모두 함께 있고 존재감이 있다는 느낌을 가져야 돼요. 우리 미친 존재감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유행했던 걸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시죠?
네.
그만큼 존재감에 대한 불안은 아이들을 너무나 불안으로 내몰기 때문에 아이가 각각 우리 가정에서 역할이 있고 존재감이 있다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음.
그래서
네.
음.
우리 모두 우리 가정에서 존재감이 있는가?
음.
존재감이 있으면 소통에 자신이 있겠죠. 서로 얘기할 거리가 있고 우리 가족에서 내가 소외되고 아무 존재감이 없는 불필요한 존재인데 무슨 소통이 있겠어요.
음음음. 네.
그래서 자기 존재감이 있으면 좋겠다.
네.
또 하나는 어머니들이 그 미래를 사는 경우가 있어요.
어.
학부모님들이. 지금 뭐예요? 너 이러면 앞으로 이래. 아니 어떻게 그렇게 미래 진단을 잘하는지 제가 아주 신기해 죽겠어요.
음음음. 음음음. 네.
현재를 살아야 되는데 아이와 함께 미래로 가 있습니다.
음 음.
정확하지도 않은 진단이에요. 그래서 현재 아이가 어떤지에 대해서 늘 현재를 보자.
네 네. 음음.
미래에 대해서 너무 불안해하고 자기를 미래로 내몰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음음. 음.
마지막 하나는 제발 애들이 뭘 잘했을 때 칭찬하지 마시고 집에 그냥 가만히, 이런 단어를 써줄지도
음. 아.
이거는 참 반성하게 되는
모르겠는데 네, 이런
어 어.
부분입니다.
부분은 좀 이 단어를 써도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하는 단어예요.
음. 네.
네, 애가 그냥 가만히 집에서 뒹굴거리면서 자빠져 있을 때, 그럴 때 아유 우리 아들이 있어서 참 좋아.
<laughs> 네. 아.
넌 어떻게 이렇게 건강하니? 이런 식으로 그 아이가 놀고 있을 때 가만히 있을 때 칭찬을 해야지 존재감도 생기고 소통도 생깁니다.
아.
네,
그거는 제가 여태까지 들었던 충고 중에 처음으로 듣는 충고인 것 같아요.
네, 칭찬의 기술이 무엇을 잘했을 때만 하는 게 아니에요.
네. 어.
가만히 있을 때 칭찬해야 아이가 충분히 내가 무엇을 잘하지 않아도 이 가정에서 내가 사랑받고 있다고 느낍니다.
아.
그건 어른도 마찬가지고요.
네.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남편이 들어왔을 때 그냥 남편이 들어오는 걸 칭찬해줘야 돼요.
음.
나갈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부담스러워? 왜들 부담을 주지?
그죠? 갑자기 왜 이래?
<laughs> 왜 그래?
근데 네, 말투는 조심하세요.
<laughs>
제발 이런 교육받았다고
<laughs>
음.
갑자기 아나운서 흉내 내면서 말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네, 청소년기 자녀가 엄마 왜 이래 오늘? 이렇게 얘기하니까 늘 하던 말투인데 툭 던지듯이 아유 당신 들어왔어?
음. 음. 음.
당신 있으니까 좋아. 이 정도.
어.
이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어. 아.
아이들에게도. 그래서 그런 칭찬이 좀 있을 때, 즉 가만히 있을 때 칭찬해줘라.
네. 음.
그러시면은 아마 존재감도 생기고 소통의 기회도 생깁니다.
아, 그러니까.
자존감이 올라갈 것 같아요. 사실은 뭘 잘해서 칭찬을 받는 경우가 대개였고 뭐 성취감 그게 뭐 성취감을 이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가만히 있어도 내 딸이어서 좋아, 내 아들이어서 좋아 이런 말을
네. 네. 네.
그러니까요.
듣고 싶습니다. 저도. <laughs>
네.
오늘은 저도 그건 진짜 저도 처음 들어보는 그거라고 해서
네. 음성으로 들을 수 없다면 요새 문자 많이 하잖아요. 문자 날려주시고요.
네.
제일 좋은 방법은 긴 문자를 절대 보내지 마시고 짧게 보내주시고 그리고 더 좋다면은 저는 아이들한테 이모티콘을 선물하기를 바랍니다.
네. 아, 이모티콘을.
요새 유행하는 이모티콘 2,000원, 3,000원이면 되는데 그 정도의 아이하고 얼마든지 소통할 수 있습니다.
네, 맞아요. 너무 좋은 팁인데요.
네.
네.
현실적으로 쓰시면 언제나 효과적입니다.
네. 아, 네네.
아, 참. 저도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내가 받아보지 못해서 내가 못했다는 변명이 이젠 안 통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선생님 말씀 들으면서 예전에는 내가 못 받아서 못했어요.
네.
근데 지금은 저도 방송하면서 듣잖아요. 그런데 안 하면 이건 진짜 게으른 거야. 예전에 그 냉장고를 부탁해서 나오는 그 중국 요리 전문가가 막 레시피를 막 오픈하니까 그때 진행자들이 물어보더라고요.
네.
이렇게 오픈해도 괜찮으세요?
네.
그러니까 게으른 사람들은 알려줘도 안 해요 이러시더라고요.
네.
아, 맞아요.
근데 그게 지금 선생님이랑 방송하면서 제가 느끼는 마음이에요.
네.
아, 이제 게으르지 않으실 건가요?
이렇게 우선 전 성질이 그래서 <laughs> 우악 이것만 안 하면.
그리고 자신을 이런 걸 듣고 나면 부모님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게으르다든가 내가 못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정말로 용기가 잘 나지 않는 거예요.
그쵸, 맞아요. 그게 맞는 말이죠.
네.
안 해봤던 거라.
자신에게 용기를 주세요. 처음 하는 것은 누구나 용기가 필요하지 않겠어요?
네. 너무 좋은 말씀이십니다. 네.
그러니까 행복한 가정의 소통에 정말 오늘 키팁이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올해 방송 마무리하면서 저희가 한 1년 동안 지금, 그러니까 지난해부터 한 2년 동안 계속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 사람도 칭찬을 하나는, 그러니까 자빠져 있는 <laughs> 아이에게도 칭찬하라는 말씀이 전
네.
네.
진짜 너무나 와닿습니다.
네.
네.
저도 그걸 받아본 적이 없어서 그래서 뭔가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고 참 생각하게 됩니다.
네. 네.
저 오늘 말씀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마 이맘때면 아마 대부분 연하장 준비하는 기업이나 단체가 많을 것 같습니다. 매년 연하장을 볼 때면 누가 더 다양하고 이색적인 인사말을 하는지, 누가 더 재치 있는 디자인을 하는지가 재밌는 볼거리입니다. 그래도 연하장에서 항상 변하지 않고 중요한 건 올 한 해도 정말 고생했다. 내년은 더 희망이 있을 거다 라는 메시지인 것 같아요. 진로 레시피도 방송으로 연하장을 여러분께 전합니다. 올해 여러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네.
내년은 더 행복해질 것입니다. 이제까지 진로 레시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